되겠습니다. 다 같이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멘. 목사님 말씀 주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아사랴 왕이 행복한 인생을 산 건 아니에요. 역대상 역대하 이십육 장에 보면은 이제 나병이 발병을 하는데 성전에 들어가서 분향을 하려다가 제사장들에게 제지를 받고 하나님이 치십니다. 그래서 나병이 생깁니다. 예, 그래서 이제 나병 환자는 궁에 거할 수 없고 하나님께 앞에 설 수 없잖아요. 아들 요담이 다스리게 되는데요. 자, 더 중요한 것은 이제 그런 아사랴 왕보다 중요한 게 뭡니까? 아마샤 왕에 대해서 우리가 보면은요, 분명히 앞에 한번 보도록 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십사 장 이십사 절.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죄가 해결이 안 됐어요. 분명히 이 죄악에 영원히 일생 내내 머물렀거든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그를 뭐라 했습니까? 아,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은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근데 유념해서 보아야 됩니다. 아, 그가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했다는 뭘 받은 겁니까? 심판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심판의 결과예요. 어, 하나님의 법정에 섰어요. 아마샤가 섰는데 그에 대한 심판의 결과는 의롭다 이렇게 나왔어요. 무죄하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지금 뭘 의미하는 겁니까? 그가 천국에 들어갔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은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예, 이사야서 보니까 이십오 장에서 물론 여러 군데만 있지만은 육 절에서 팔 절에 먼저 육 절에 뭐가 나옵니까? 기름진 거 그랬어요. 기름진 골수, 그리고 맑은 포도주, 최상급 음식들입니다. 예, 항상 말하지만은 우리 이제 전라도식으로는 잘 삭은 홍어. 예, 저 홍어를 못 먹었어요. 근데 이제 일요일 날 저녁에 오후에 이제 예배를 마치자마자 진도로, 서울서 진도로 이제 문상을 가게 됐어요. 서울서 진도까지는 만 한 일곱 시간 이렇게 넘게 걸리더라고요. 그 먼 길을 봉고차에 가득 타가지고 이제 간 겁니다. 가가지고 이제 장, 대부분이 장로님들하고 이렇게 갔죠. 이제 갔는데 어, 장로님들이 홍어를 그렇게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저걸 왜 저렇게 맛있게 먹을까? 저는 친구들도 먹는 거 보고 집에서도 많이 봤거든요. 저는 못 먹었거든요. 오기가 생겼어요. 내가 오늘 홍어를 정복하리라. 그러고는 홍어를 몇 점을 먹었는데 미치겠더라고요. 그러다가 홍어를 먹다가 돼지고기를 한 점 먹어봤어요. 먹다가요, 미치겠더라고요. 그 홍어를 먹다가 돼지고기를 먹으니까 돼지고기가 고기가 아닌 거야, 이게. 그 시간에 아, 이 맛에 이 레벨 수준이 있어서 사람들이 홍어를 저렇게 좋아하는구나. 그날부터는 홍어를 먹습니다만은요. 그러니까 잔치에서 홍어가 잘 삭었고 맛있다 그러면은 다른 반찬은 아무 필요 없어요. 다 그냥 용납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기름진 골수가 있는 그런 고기, 기름진 고기하고 맑은 포도주, 잔치의 핵심입니다. 그러면은 뭘 말하는 겁니까? 천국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영원토록 아무도 요리하느라고 수고하지 않고 아무도 설거지하느라고 수고하지 않고 이 음식이 살이 찔 것인가 말 것인가 고민하지 않고, 제일 중요한 건 아닙니까? 그죠? 예. 참 옛날에 없어서 못 먹었는데 지금 이걸 먹으면 살이 찌냐지 이 고민을 하고 있으니 우리가 정말 감사해야 될 일이죠. 그렇죠? 그런 것 아무 고민 없이 마음껏 주와 함께 즐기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왔습니다. 베드로가 제자 예수님을 보고 달려가죠. 너희들에게 생선이 있느냐? 근데 보니까 예수님이 이미 고기를 구워 놓으셨어. 같이 먹었어요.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천국에서는 이 먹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라는 거 고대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예, 그때는 살찔 염려도 없고 내장 비만 염려할 일도 없고 그냥 먹어도 됩니다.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일곱 번, 두 번째 칠 절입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그때는 가리개와 덮개를 치우겠다고 그랬어요. 지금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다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저도 잘 모르는데요. 그렇죠? 그러는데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주를 창조하시고 그 한이 없는 우주, 무한한 우주를 창조하셨다. 상상 자체가 안 됩니다. 그런데 그때는 그 무한한 우주를 창조하신 무한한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될 거랍니다. 이 유한한 피조물이 그 무한한 하나님 앞에 서서 그 무한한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이 뭘 잘하면 경이롭다 그러잖아요. 와, 요질이 잘할까? 신유빈 선수가 이번에 금메달을 땄잖아요. 여자 복식에서. 어, 다섯 살 땐가? 그 텔레비 한번 나왔잖아요. 그래갖고 김택수 선수랑 이렇게 하고 했잖아요. 보니까 그 조그만 녀석이 이 하고 이렇게 밀고요. <laughs> 저는 이렇게 손으로 하는 걸 거의 못 하거든요. 너무 잘하더라고요. 놀랐어요. 그런데 그런 놀람하고 같을까요? 다를까요? 상대가 안 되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찬양 고백했잖아요. 근데 이 고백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완전히 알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됐었을 때 저와 여러분들이 피조물로서 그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그 경외심은 어떤 걸까요? 한번 조용히 상상해 보시고, 상상이 되시는 분들은 글로도 써보고 그림으로 써보고 예, 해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이게 천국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모든 뭘 제한다? 사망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다 죽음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제가 인생을 살아보고 또 인생을 지켜보니까는 그래요. 태어나는 건 아름답고 행복한 일이에요. 살아가는 건 이렇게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즐거운 일이에요. 어쨌든 다 사라지니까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가장 힘든 게 있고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그게 죽음이에요. 그런데 그 죽음의 고통에서 벗어나서 사망이 없다, 이렇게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수고에 대해서 눈물을 닦아주시겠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그 모든 헌신과 수고와 인내, 이 모든 걸 모아 하나님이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 하나님께서 챙겨서 주시겠다는 아름다운 약속이죠. 그러면서 뭘 말했습니까? 어, 수치를 제하겠다 그랬어요. 수치를 제하고, 그럼 뭘 그러니까 영광을 허락하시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시록에 보니까 이십일 장 이십 절 이십육 절에 뭐라고 그럽니까? 이십이 절과 이십육 절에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더라. 그러면 우리는 영광을 준비해야겠습니까? 안 해야겠습니까? 여러분들은 많은 영광을 준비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시간과 물질과 마음과 모든 걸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단 하나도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시고 저와 여러분 영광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근데 그게 영원한 약속입니다. 예. 우리는 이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탁 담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이게 아름다운 천국이에요. 예. 그런데 계시록에 보니까 이 천국에 뭐가 없습니까? 이제 절대 악한 게 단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아담이 창조될 때는 이 땅에 악한 사단이 있었다면, 근데 그때는 그 악한 게 아무도 없어요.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장 팔 절에 그 어떤 악도 없고 악인도 없다라고 분명히 약속을 했어요. 그 천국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보석에 비유했습니다. 절대 변하지 않는 가장 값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천국으로 어떻게 들어갔습니까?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이제 이 천국에 누가 들어갑니까? 우리 옆에 사람 한번 쳐다봅시다. 들어가게 생겼어요? <laughs> <laughs> 예배 끝나고 애들하고 아이스크림 사러 세븐일레븐을 가고 있었거든요. 갔는데 저기서 연기가 보여. 아, 저 멀리 가라, 멀리. 여기 가까이서 그러고 있냐. <laughs> 천국에 가서는요, 그런 그 니코틴 충전소 안 다녀도 괜찮으니까 조금 기다리시게 되길 바랍니다. 애들이 그러면 우리 다 알아요. <laughs> 우리가 볼 때는 그래, 그죠? 남들이 볼 때는 이제 좀 딱 빡빡한 사람들 볼 때는 저런 것들이 교회를 다닌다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그랬습니다. 건강한 자를 위한 의원이 필요 없고 병든 자를 위해서 의원이 필요하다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처럼 부족한 사람, 연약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한 이 영원한 천국에 저와 여러분을 뭐 했다라는 사실입니까? 불렀다라는 걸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 부름이 뭡니까? 그게 택하심입니다. 요한복음 봅시다. 일 장입니다. 일 절에서 몇 절입니까? 아, 십삼 절까지, 특별히 십삼 절에 야, 이는 혈정으로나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았다고 얘기를 했어요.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라고 그랬어요. 무엇을요? 예수님을 믿는 것 자체가. 마태복음을 볼까요? 마태복음 보니까 십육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대답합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너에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셨기 때문에, 창세전에 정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뭐 요한복음도 많지만은 로마서로 갑시다. 구 장 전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구 장 우리 십육 절 하나만 기억합시다. 다른 박질하는 자도 아니고 원하는 자도 아니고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자들이다. 그러면서 누구를 예를 들었습니까? 한 배에서 난 야곱과 에서를, 한 아버지 한 어머니 때 한 배 쌍둥이로 난 에서와 야곱을 예를 들었어요. 둘이 선택을 받은 게 언제냐? 무슨 행위를 한 적이냐? 아니다. 아무 행위도 하지 않은 뱃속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내가 야곱은 사랑했고 에서는 그냥 놔뒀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미워했다는 표현은 내버려뒀다라는 표현, 버려뒀다라는. 그걸 말라기 일 장 이 절에서 말합니다. 로마서 구 장에서 또 그걸 십삼 절에서 인용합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마음이 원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고 다른 박질하는 자, 애써서 노력하는 자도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자다. 이렇게 저와 여러분을 택하신 겁니다. 그래서 뭐가 됩니까? 그분이 나를 택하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뭐가 됐어요? 자녀가 된 겁니다.
이 은혜를 다 입은 거죠. 자, 이렇게 택하심 받은 자녀가 하나님의 이제 은혜로 자녀가 됐어요. 그런데 거기에 또 은혜가 임합니다. 은혜가 임하면 무슨 은혜가 임합니까? 은혜 위에 은혜죠. 이제 택하심의 은혜 위에 다시 또 은혜가 임했어요. 그게 무슨 은혜입니까? 그게 사죄의 은혜입니다. 자, 그러면은 구약에서 이 아마샤 왕, 요아스 왕도 마찬가지고요, 솔로몬도 마찬가지고요, 아마샤 왕, 이 왕들이 분명히 죄를 지었잖아요. 그랬는데 열왕기 하에 보니까 십사 장 삼 절에 십오 장 삼 절에 오늘 본문이죠. 뭐라고 얘기했어요? 이 죄를 지은 자들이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했다라고 말했어요. 그러죠. 그러면 이 요아스 왕과 아마스 왕이 이렇게 죄를 용서받았단 말이에요. 정직했다 약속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구약의 모든 인물들을 다 이렇게 표현해준 한 책이 있어요. 그게 어디입니까? 그게 히브리서 십일 장이에요. 거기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불신앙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야곱의 불신앙이 나와요, 안 나와요? 한 줄도 안 나와요. 그냥 야곱은 믿음 보면은 하나도 잘못이 없어. 다 그냥 믿음만 있어. 아브라함도 그래. 그 많은 불신앙도 하나도 안 써서 다 믿음만 써져 있어. 거기에 있는 사람 단 한 명도 그래. 다 분명히 허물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건 하나도 없어. 모세도 마찬가지요. 그가 하나님을 거역했고 불신앙했던 그 므리바 물가도 안 나와. 오직 하나님 앞에 충성된 하나님의 종이란 것만 나와. 무슨 말입니까? 예, 그들이 뭘 받았다는 겁니까? 그들이 지은 죄에 대해서 용서를 받은 겁니다. 어떻게 용서받았습니까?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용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뭡니까? 의롭다라고 라고 칭해 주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 은혜 위에 은혜 중에 또 은혜를 받아 그 위에 은혜를 받았어요. 더 큰 은혜. 그게 무슨 은혜입니까? 대속의 은혜입니다. 여호아스 왕도 자기 죄 때문에 징계를 받고 죽임을 당합니다. 아마샤 왕도 자기 죄 때문에 징계를 받고 죽임을 당합니다. 그 죽임, 죽임 당함을 통해서 물론 예수를 바라보는 그 믿음 안에서 징계를 받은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게 징계를 받으면 뭐가 됐습니까? 우리에게 그 사람들은 예표가 됐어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징계를 받아 죽음으로, 믿음 안에서 그 징계를 받고 죽음으로 용서를 받, 받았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뭘요? 예수님의 대속을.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이 대속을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잖아요. 누가 했어요? 대신하셨어요.
누가요? 예수께서. 그래서 우리는 더 큰 은혜 속에 있는, 그래서 지금의 시대를 뭐랍니까? 은혜의 때다라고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 이 큰 은혜를 받았다는 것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뭐가 된 겁니까? 천국에 들어가게 된 겁니다. 어떤 천국입니까? 가장 풍성함이 있는 곳입니다. 어떤 천국입니까? 그 놀라우신 위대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알게 되는 그 경외가 있는 곳, 그 천국입니다. 어떤 천국입니까? 사망이 없습니다. 눈물이 없습니다. 영광이 가득한 천국입니다. 이 천국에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그분의 대속으로 우리가 뭐 했다는 겁니까? 들어가게 됐다는 겁니다. 자녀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뭐 해야 됩니까? 기뻐야 되죠. 그렇죠? 기뻐야겠죠. 이제는 기뻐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기뻐하지 못하는 것에는 다른 욕심이 있어서 그래요. 그런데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욕심 채워진다고 만족합니까? 지금은 그렇게 자기를 속일지도 몰라. 내가 이것만 해결하면 난 더 다른 거 더 원하지 않는다. 완전 생거짓말입니다. 사기꾼의 전형적인 수법입니다. 절대 그럴 리가 없습니다. 나 이거 채우고 다른 거 더 할 거야. 차라리 이런 사람들은요, 그 다음에 안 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나 이것만 하면 진짜 더 이상 욕심이 없다. 진짜 약속할 수 있다. 완전 백 퍼센트 아니라 천 퍼센트 거짓말입니다. 그것은. 그러니까 뭐 하지 말자는 겁니까? 내 자신을 속이지도 말고 나를 속이지도 말고 사실을 사실로 바라볼 때 저와 여러분들은 이 기쁨이 넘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려면 뭐 해야 됩니까? 이제 그래서 우리가 거짓된 삶을 버리고 허황된 삶을 버리고 사실적인 눈을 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 천국에 공짜로 은혜로 사랑으로 초대를 받으니 얼마나 기쁩니까? 지금부터 기뻐하셔서 우리가 이 기쁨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요즘 좀 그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땅에 많은 수고하고 무거운 것들을 다 내려놓고 완전한 쉼을 갖는다. 내일이 휴일이잖아요. 내일 새벽엔 쉬어. 그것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 그런데 천국에 가면 영원히 쉬어. 영원히 편안할 것 같아. 얼마나 좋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오늘부터 더욱더 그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자, 이것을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고 자기 희생으로 주시고 자기 사랑으로 주셨으니 우리가 그분을 뭐 하지 않을 수 없습니까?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정말 가슴을 다해 심정을 다해 찬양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왜요? 이 복을 이 천국에 나온 그 초대를 저와 여러분들이 받았고 그 백성이 됐잖아요. 그것도 아무런 값도 없이 이제는 찬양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아, 정말 마음껏 찬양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래요. 요즘은 이제 어, 말씀을 많이 들어요.
감사할 일입니다. 그리고 또 찬양도 많이 듣고, 요즘은 이제 거의 우리 중고등부 애들에서 이렇게 가요 틀고 다니는 애들은 없어요. 이제는 바뀌었죠. 얼마나 많이 바뀐 겁니까? 찬양을 듣고 찬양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이 찬양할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겠어요. 저기 있는 희건이 갖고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고마워요, 엄마 사랑해, 엄마 고마워, 우리 할아버지 최고, 목사님 최고, 할렐루야. <laughs> 거기다 상나를 집어넣었어. <laughs> 아니 그래 봐요. 얼마나 막 살살살 넣겠어요. 옆에서 보고만 있어도 예쁘잖아요. 김유리, 유리 와가지고 밥 먹고 있으면서 아빠 앞에서 밥 먹고 국 떠먹는데 다 흘려. <laughs> 흘리니까 어디로 갑니까 이제? 흘리니까 이제 아빠 무릎에서 먹고 있으니까 흘리니까 아빠 무릎으로 떨어지잖아. 영글이가 그렇게 먹지 말고 앞으로 가서 먹으라고 밀더라고요. 상관없어. 다시 떨어져 또 흘려. 그럼 영글이가 내려놓습니까? 그래서 놔도 돼 예쁘다고 <laughs> 그러는 거요. 그런데 그러던 이제 유리가 커갖고 이제 아빠 챙겨주고 아빠 도와주고 하, 아빠 이쁘다게 해주고 그러면은 글쎄요. 얼마나 부모님이 그런 거지 기쁘겠어요. 그렇죠? 저와 여러분들은요, 우리의 찬양이 하나님을 끄뻑 넘어가게 한다라는 걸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그러면서 뭐 하는 겁니까? 그러면서 우리의 삶에 언제나 감사가 넘치게 하자. 감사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아무리 어렵다고 그래도요, 안 그러잖아요. 다 먹고 살만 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소환이 이번에 취직한다고 취직했고요. 출퇴근한다고 차 샀어요. 소나타. 옛날 같으면은 소나타를 누가 참 끌고 다녀. 택도 없는 소리지. 그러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 장로님 그래요. 언약이 저것을 빨리 운전면허 따고 중고차를 하나 사줘야겠는데 그러더라고요. 운전면허증부터 따세요 얼른. 제가 일요일날 뚜벅이 해보니까 하루 뚜벅이 한데도 불편해 죽겠더라니까요. 가방 메고 현장까지 걸어가는데요. 보이면 택시 탈라는데 아주머니들이 뛰어서 잡아보고 나는 못 잡고요. <laughs> 에이, 절반 걸어왔다 마저 걸어가자. <laughs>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어렵다 해도 이제는 진짜 감사하지 않을 수 없어요. 더군다나 지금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한 거 보세요. 제가, 제가 방금 전에 확인한 것은 사망자가 오백이어서 부상자가 삼천이에요 지금. 이스라엘이 중동 전쟁에서 이렇게 당한 적이 없어요 아직까지. 이렇게 이렇게 당해본 적 자체가 없어요. 오백 명 사망자 된 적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는 사망자가 났어요. 아, 아, 걱정이 많이 돼요. 절대 가만히 있을 이스라엘이 아니거든요. 백 배로 갚아주거든요. 어마어마한 또 피바람이 불게 생겼어요. 이게 지금 잘못하면 또 이제 중동 전체가 지금 휘말리게 생겼고, 미국이 도와주겠다 약속해서 이러면 또 세계가 또 어지러워질 것 같고, 그럼 우리 지갑이 얇아질 것 같고, <laughs> 그럼 이제 정세가 불안해지니까 기름이 제대로 뭐 공급이 안 되면 기름값도 올라갑니다. 그냥 올라갑니다. 불안하다고 그거 하나로 그냥 올라갑니다. 그럼 우리 지금 천육백 얼마, 천칠백 원 다 되는 경유값이 천구백 원 가고 이천 원 가고, 에라이 도둑놈들아.
그래도 살만합니다. 감사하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런 전쟁 중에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지켜주셨잖아요. 그렇죠. 어쨌든지 간에 우리가 이런 모든 삶에 감사할 것들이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뭐합니까? 이 큰 은혜 가운데 있고 기뻐하며 찬양 감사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삶이 어디로 가면 됩니까? 삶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왕이 되면 됩니다. 그의 백성이 되시기 바랍니다. 편하잖아요. 왜 편합니까? 아니, 그분이 내 짐을 실어 가는데 나는 얼마나 편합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왕 되게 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다윗에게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보냈을 때, 야, 너 부족하냐? 네가 모자라면 내가 이것저것 더 줬을 것인데 충분하거든. 근데 그래야 네가, 그러니까 너 고생 좀 해야지. 그래가지고 반 죽입니다. 아주 그냥. 거기서 난 아이가 죽습니다. 그런 다음에 자녀들 간에 살인이 일어납니다. 자녀가 반역을 합니다. 하여튼 다윗이 어제 온 아주 고생을 치르잖아요. 왜요? 하나님의 왕 되게 하지 않은 그 불신앙 하나 때문에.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일상으로 이런 삶을 살 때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우리 찬양 인도자가 정, 하나님 앞에서 뭐 하자고요? 정직하게 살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직하게 사시게 되길 바랍니다. 족구할 때 거짓말하면 안 돼. 아니, 젊은 친구들이 뭔 거짓말을 그렇게 많이 했어. 앞으로 그러지 마세요. 예, 수환이 특별히 작중이 완전히 순사기꾼들라서. <laughs> 아니, 이렇게 하고 뒤로 떨어졌는데 이래 보지도 않고 이래. 와, 나 참말로. <laughs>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결정적인 하나를 걸리면 안 된다니까. 우리처럼 자불자불한 거짓말을 해야 돼. 그런 사기치를 주면 됩니까? 어쨌든 하나님 왕 되게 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 뭡니까? 왕과 함께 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예. 아니, 왕이 나하고 함께 하기를 원해. 그런데 내가 거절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잖아요. 그렇죠? 자, 진짜 왕과 함께하는 삶, 그걸 뭐라고 그러니까 그걸 임마누엘이라고 그래요. 어, 어떤 사람들은요, 임마누엘을 죄를 지어도 된다고 생각을 하더라고. 그거 모자란 사람들이고, 아니요. 여러분, 시장하고 하루만 있어보죠. 같이 있겠어요? 못 있겠어요? 불편해서 못 있어요. 대통령하고 하루 있어요. 같이 있어요? 못 있어요? 불편해서 못 있어요. 왜 불편합니까? 방귀 껴요? 못 껴요? 못 낀다니까. 트름해요? 못 해요? 못 한다니까는요. 피곤할 때 누워요? 못 누워요? 못 눕는다니까는. 왜요? 아, 대통령이 옆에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걸 못하지. 간단한 거예요. 임마누엘은 뭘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여호요. 그럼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다른 말로 표현합니다. 그걸 거룩이라고 말합니다. 이걸 다르게 표현하는데 빛이라고 표현합니다. 소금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걸 다르게 표현한 게 사도행전 일 장에서 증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삶을 저와 여러분들은 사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편해요, 실은요. 가장 편안한 삶이에요. 왜요? 영적인 질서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죄에 물든 삶에 적응해서 거기에 머물러 있는 자가 아니라 죄를 떠나서 하나님의 형상에 회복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가장 편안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제가 좀 쉬면은 좀 나을 줄 알았군요. 아니더라고요. 매일 이사야서 붙들고 씨름하고 그런 것이 훨씬 나아요. 근데 누구더라? 어떤 친구였는데 누가 저한테 물어봐요. 목사님, 이사야서는 무슨 내용입니까? 학생이었거든요. 저 진짜 놀랐어요. 몇 번 제가 예배 시간에 얘기했다고 그걸 관심을 가지고 물어봤, 유나구나. 와, 예배를 듣고 있다는 소리잖아요. 그래서 딱 한마디로 정리해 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죄를 짓고 있으니까 죄 짓지 말고 돌아오라고 얘기인데 안 오니까 매 때린다고 그랬어. 그런데 매를 때리지만 그래도 내가 너희를 구원할 거야 라는 게 이사야서야. 진짜 그랬다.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이스라엘의 구원만 노래해요. 무려 몇 장을요? 예, 이십칠 장을 구원을 노래한다니까요. 스물일곱 장이나. 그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이사야서를 보고 하면서 은혜 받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고 그와 함께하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게 우리의 삶을 언제나 정직히 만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앞에 정직한 자의 삶, 곧 하나님의 왕 되신 삶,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이 되게 하셔서 우리가 주 앞에 일어섰을 때 의롭다 하는 그 칭호를 얻음으로 하나님과 영원한 천국에 영원히 거할 수 있는 믿음의 삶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 받은 자로서의 은혜를 더욱 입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번 한 주간에도 그리고 일생 동안에도 우리에게 은혜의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그리스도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독생자 예수를 죄인을 위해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지금도 죄인을 생명과 의와 영화의 길로 인도하시는 성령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은혜로 택하심을 받고 예수님의 대속으로 죄사함을 받아 영원한 천국의 의롭다함을 받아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과 가문과 산업 현장 위에, 전 세계에 흩어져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모든 선교사님들 아름다운 발걸음 위에, 이 자리에 함께하는 귀한 우리 후대들의 예배자로 전도자로 중직자로서의 복음의 진로 위에, 교사로 찬양대로 방송실로 주보로 청소로 차량으로 주방으로 섬기는 모든 헌신자들의 아름다운 헌신 위에, 여러 형편과 사정으로 함께하지 못한 성도들의 심령 심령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